자, 멍멍 꿀꿀 개돼지기법. 자, 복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좋으니까 여러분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돈 벌기 존나 쉽죠, 진짜로. 예? 자, 제가 설날에 맞춰가지고 여러분 떡값 제대로 챙겨드렸죠. STP, 예? 1000%, 예? 자, 서울 대치동 집값 벌었어요. 감사합니다. 대장님 STP로 차 한 대 뽑았네요. 명절 선물 감사드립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진심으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자, 대장, 나 대장 덕분에 전세 대출 다 갚았어. 진짜 대장 내 인생 은인 자체야. 예? 대출 갖고 나서 그동안 아끼다 못 받고 가족도 패딩도 하나씩 사고 비싼 밥도 먹었어. 예? 70% 냠냠 개꿀맛. 명절 잘 보내세요. 하이브 추추서사 하이브도 그냥 개 무조건 수익에 섹서티피 비꼬리 부분에 팔아제끼고 주머니 두둑하니 부모님 조카들 용돈 마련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보세요. 잭스티피 지렸네. 형 STP가 이상해요. 소액이점 70% 이상 수익률 진짜 내쩔어요. 예? 전 아들놈 줄 아이폰 16 프로 하나 벌어갑니다. 예? 아버지 간병비 벌었어요. 감사합니다. 자, 진심으로 새해에는 쾌차 쾌유하시길 바랍니다. 예? 와, 대장님 덕분에 벌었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눈물 설에도 종종 나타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자, 사장님 감사합니다. STP 말씀하시고 선 그거 부분에서 위아래 분할매도 걸어도 기다리는데 모두 팔렸다는 알림이 왔습니다. 예? 어려운 장에 더욱 빛나는 대장님의 가르침 덕분에 또다시 수익입니다. 예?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더욱 건강한 한 해 보내세요. 예? 저도 68% 수익 좀 감사합니다. 50% 넘어서 반익하고 반은 홀딩입니다. 갖고 싶다. 예? SP 떡값 든든히 벌어갑니다. 대장님 STP 단 5일 만에 90%. 자, 우리 커뮤니티 STP! 예? 제가 이거 1월 21일 화요일날 딱 추석이 아니라 설날 연휴 시작 전에 STP 업비트에서 이거 딱 하나 뽑아드렸어요. 그쵸? 자, 업비트 세력 빵핑 잡고 성림 중에 STP 요놈 움직임이 최근에 심상치 않은 것 같다. 아래 전체 주봉 차트를 보시면 105.6 라인이 제가 보는 가장 중요한 라인입니다. 주봉 단위에서 105.6 라인이면 대응하기 편하고 손익비도 좋은 구간이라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이 보세요. 예? 자, 여기서 이 105.6 라인을 여기서 첫 번째 실패하고, 여기서 안착을 했지만 다시 실패하고, 여기서 이번에 다시 안착했다. 이 105.61. 그래서 이거 심상치 않다. 그래서 STP 하나 딱 추천드렸죠? 업비트에서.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예? 자, STP 주봉이에요. 자, 여기가 105.6 라인이에요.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여기 세 번째 도전이다. 심상치 않다. 그래서 이거 보세요. 자, 21일날 추천했어요. 21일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여기. 예? 여기서 샀으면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여러분? 예? 100%. 그래요, 안 그래요? 예? 그리고 더 소름 돋는 건 이거 여기서 이렇게 빠질 것도 다 알려드렸죠? 예? 이거 다 알려드렸죠? 자, 1월 22일. 자, 미장 오픈 현재 딱히 특이사항 없음. STP 오늘 20% 올라서 빠졌는데 단기 일봉 움직임에서 내일도 양봉 나올 확률을 높이려면 125, 126원 정도에는 오늘 마무리하는 게 좋겠고, 자, 이거 일봉 단위로도 완벽하게 대응해드렸죠. 자, 이거 125, 126 기억하세요. 그리고 저항이랑 목표가를 물어보시는데 아래 월봉 그림을 보면 이런 놈들의 궁극적인 가격의 목표는 A 구간이나 B 꼬리 안에서 파는 겁니다. 어제 주봉 105.6 위에서 승부 보면서, 그 위에서 승부 보면서 아래 월봉 시체 구간에서 익절 노리는 종목이다. 예? 자, 보세요. 자, 이거 이 A 구간이나 이 B, 이 꼬리 그려진 거기에서 파는 거다. 예? 105.6 위에서 승부 보면서, 그리고 단기는 일봉에서 또 이렇게 또 잡아드렸어요. 예? 못 잡은 사람들 위해서 또 잡아드렸고, 예? 대응하기 완벽하게 대응해드려. 아, 어떻게 더 해드릴까? 예? 입 벌려, 입만 벌려요, 입만 좀. 아, 자, STP 일봉, 자, 125, 126 라인이 여기에요. 예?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고, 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보세요. 자, 여기서 마무리 해줘야 된다. 여기 위에서, 예? 여기 위에서, 여기서 위에서 종가 마무리 했죠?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여기 또 지켰네? 지키면서 양봉 뛰었네? 그리고 또 보세요. 자, 또 지면서 또 양봉 뛰었네? 여기서 게임 끝이죠, 여기서. 여기 게임 끝이죠? 그래요? 안 그래요? 예? 보세요. 미쳐버렸네, 씨. 뭐야? 어딨냐, 봉이! 뚫어버렸네. 그냥 이 모니터를 뚫어버렸네, 씨. 모니터 또 사야겠네. 와, 씨. 에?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런 거 목표가가 어디라고 했죠? 예? 월봉 보시면, 자, 여기, 예? 이 라인이나 여기 이 꼬리 시체에서 팔아야 된다. 예? 완벽하죠? 졸라게 맛있게 먹고 갔죠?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없죠? 돈을 못 벌 수가 있어요? 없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 좀 잘 들으세요. 진짜로 졸라게 진짜. 와, 진짜 왔다. 그냥 여러분 2주 전에 제가 뭐라고 했어요? 현재 시장 너무 좋다고 생각한다. 이거 온도, 이게 이더리움 제일 최저점 잡아드렸고, 이 온도 어차피 빠져봤자 이제 한마디만 더 빠진다. 예? 빠져봤자 한마디 더 빠진다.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예? 이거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진짜로 진짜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예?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좀 잘 들으세요. 예? 자, 이거 온도 제가 뭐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서 빠져봤자 이제 한마디만 더 빠질 거다. 예? 보세요. 비교해서 보세요. 여기서 빠져봤자 한마디 더 빠진다고요. 자, 여기 한마디 다 빠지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지금 플러스 46%예요. 예? 그러면 또 이제 이거 보세요. 자, 이거, 야, 이거 길이가 다르지 않냐? 야, 이거 가격을 잡는 게 아니라 이 마디 표시라는 거죠. 몇 번 말이에요, 몇 번. 예? 어차피 이제 빠져봤자 한마디밖에 더 안 빠지니까 시장 좋다고. 걱정할 게 없다고.
그리고 이거 여기 저점 나온 게 1월 13일이죠. 그쵸? 자, 제가 비트코인, 예? 최저점 잡아드렸죠. 아, 그래요? 안 그래요? 1월 13일날 이거 여기 최저점 딱 잡아드렸잖아요. 이때 비트코인 그냥 다 무조건 수익. 이때 알트코인 잡은 것들 다 무조건 수익이라고요. 아니에요? 그리고 계속해서 들으세요. 와, 무슨, 와, 제가 설날 전에 설날빔 나올 수 있겠다 기대하고 갔죠. 영상 찍어드리고 갔죠. 근데 와, 진짜로 이거 여러분 무슨, 와, 하락빔이네. 와, 알트 나락이네. 와, 뭐, 어떻게 하죠? 에? 아래로 빔이네요. 뭐 어디가 아래로 빔인데 도대체. 아, 진짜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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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해. 왜 그래? 여러분, 제가 설 전에 여기 제일 끝에 잡아드렸고 이렇게 오른 다음에 여기에서 뭐라고 했어요? 여기에서 101K 중반을 잡아드렸죠. 그쵸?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또 올랐어요. 그쵸? 그 다음에 영상 찍고 갔잖아요. 예? 설날 빔 기대해볼 수 있겠다. 근데 보세요. 안 나와도 뭐 상관이 있어 이게? 그리고 이게 아래로 빔이야? 와, 진짜 대단하다. 예? 이게 아래로 빔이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거 뭐 super hyper omega ultra 미친 형, 어? 빔이냐? 어? 이건 무슨 빔이냐 그러면? 어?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 이거 뭐, 여러분 뭐 이게 하락하면 즐거워요? 뭐 내 유튜브 와가지고 하락 빔이었네. 다 지금 하락 빔이고 나발이고 지금 다 제자리고 이미 여기서 잡아서 무조건 수익이라고. 이거 여러분 절대로, 에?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이게 진짜 여러분 여기에서 뭐 하락 빔이네. 그리고 어떡하죠? 이런 사람들 진짜로 위험한 거예요. 진짜로. 예? 더 긴 말 하지 않을게요. 이거 한번 돌이켜보세요, 여러분. 예? 막 여기에서 뭐 하락 빔이네, 하방이었네, 그리고 뭐 울고 도대체 대상승장은 언제 오나요? 이런 사람들 진짜로 위험한 거예요.
예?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되면 계속 생각을 좀 해보세요. 그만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에서 딥시크니 나발이니 이거 제가 빠질 거 몰랐을까요? 예? 아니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예? 제가 연휴 기간에 큰 움직임 나와도 대응 불가능합니다. 예? 모두 만난 거 많이 드시고 연휴 끝나고 만나자고 했죠. 그쵸? 제가 뭐 24시간 뭐 하루 365일 맨날 맨날. 그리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차피 우리 여기 잡아놨고, 그쵸? 잘 올랐고, 여기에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기서 101K 중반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버텼죠. 근데 여기서 바로 안 갔으면은 그 이후에 여러분들 상황 알아요? 모르죠? 그 이후에도 101K 중반이 여러분 맥점이에요? 아니 변화가 있어도 대응을 못 해드린다고 했죠. 그리고 그냥 어차피 무조건 수익이니까 그냥 여러분 그냥 설날 기간에 그냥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냥 꽃이나 긁으면서 그냥 편안하게 있으면 되잖아요. 내가 여기서 이거 빠지는 거 모를까? 여기 뭐 그리고 이거 빠진다고 뭐 큰일이 나냐? 여러분 이거 예? 결과적으로 이게 막 이렇게 빠진다고 하더라도 그게 절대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오른다고 하도 그게 절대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뭐 하락 비민이 뭐 울고 있는 사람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뭔가 대단히 크게 잘못된 거고. 오케이? 끝입니다. 끝. 오케이? 끝.